유랑자 모처럼 만에 해남 땅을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행은 옆집 아저씨하고 둘이서 일박 낚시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모처럼 이렇게 유랑자가 해남 땅을 왔는데 해남 붕어들이 아마도 반겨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옆집 아저씨는 필드에 도착해서 지금 아마 저편성을 하고 있을 듯 싶습니다. 오늘 여행 기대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붕어들과의 약속의 땅, 이 해남에서 오늘 여행 즐겁고 행복하게 유랑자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해남을 다 온 것 같습니다. 벌써 해남 터널입니다. 해남 터널만 지나면은 바로 필드에 도착을 합니다. 약속의 땅 해남, 붕어들 기다려라 기다려. 목적지에 다 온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굴다리를 지나갑니다. 옆집 아저씨 차가 저 앞에 보입니다. 그런데 수초가 안 보입니다. 안 보여. 맨땅 같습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필드에 도착을 했는데 맨땅인데 옆집 아저씨는 어디가 있을까요? 안 보이네요. 아, 저 부분에가 있군요. 아저씨, 손맛 좀 보고 계시오.
빨리 오셨네요.
예. 뭐, 뭐 찜질기라도 있어요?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완전 맨땅입니다.
내가 완전 토종토인데
예.
여기가 꽤 많이 들어있는 데인데 집이 아직 없네요. 저 도시냐 낚시꾼들한테 많이 알려지진 않고 여기는 동네 아저씨들이 몇 사람 간혹 저렇게 나무 쪼각 이렇게 두, 박아놓고 한두 대씩 이렇게 지렁이 갖고 하는 데거든요.
어,
바닥에 새우도 질기게 많고.
옆집 아저씨는 그곳에 놔두고 유랑자는 지금 이거 한자리수로로 한번 답사를 와봤습니다. 포인트는 참 멋집니다. 오늘 이곳에서 한번 해볼 겁니다. 옆집 아저씨도 이곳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이곳에서 하든가 아니면 건너편, 이제 건너편 저 부분 아니면은 저 부분 다리 옆에, 다리 옆에 저 부분도 한번 두 군데를 가봅시다. 건너편 왔는데 건너편은 조금 그렇습니다. 아까 처음에 봤던 거, 처음에 봤던 거 저 자리로 다시 가서 그곳에서 대편성을 합시다. 다시 첫 번째 자리로 왔습니다. 분위기는 이곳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유랑자 낚시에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옆집 아저씨는 아까 그곳 저수지에서 짐 챙겨서 이곳 한자리수로로 오고 있습니다. 포인트 진짜 멋져 보입니다. 붕어들이 아마 줄 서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이곳 한자리수로 지금 수심은 수라 사십대인데 한 칠십 정도가 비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갈대나 부두를 보시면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물이 빠진 것 같습니다. 물이 배수가 되어서 붕어가 나올지 약간의 의구심은 듭니다. 하지만 물색을 믿고 이곳에서 오늘 유랑자 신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유랑자 낚시의 첫 번째 대 나가봅시다. 아마 붕어가 들어와 있다면은 대편성 중에 한 두세 마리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맛있게 이렇게 동물성 글루텐 달면서 두 번째 대 나가봅시다. 입질입니다. 더, 더, 그렇지. 역시나 대편성 하면서 멋진 녀석이 나와줍니다. 이리 오시게. 입질입니다. 더, 더, 그렇지. 역시나 대편성 하면서 멋진 녀석이 나와줍니다. 이리 오시게. 자, 이리 오시게.
자, 멋진 녀석 한 아홉 치나 될 듯 싶습니다. 이 녀석이 바로 한자리수로 튼실한 붕어입니다. 앞쪽 카메라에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붕어가 아홉 치급은 되겠습니다. 붕어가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대편성 하면서 또 붕어가 나와주니까 유랑자 낚시여행이 오늘 또 즐거운 여행이 될 듯 싶습니다. 빨리 대편성해서 더 큰 녀석 볼 수 있도록 유랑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제 대편성 여덟 대를 마쳤습니다. 짧게는 이십팔 대부터 시작해서 길게는 사, 오 대까지 모두 앞쪽에 부들 앞쪽, 갈대 앞쪽에 지금 찌들을 세워놨습니다. 그래도 대편성 하면서 튼실한 녀석 아홉 치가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 오늘 여행 포인트는 엄청나게 멋집니다. 자, 멋진 포인트 구경들 한번 해봅시다. 우안 쪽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우안 쪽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정면 쪽, 또한 좌안 쪽에 일 번대가 지금 사, 오 대인데 전체적으로 부들 앞쪽에 찌를 세워놨습니다. 방금 붕어가 아홉 치가 나온 데는 우안 쪽에서 세 번째 대 수라 사십 대에서 붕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멋진 포인트에서 오늘 붕어들이 좀 나올 듯 싶습니다. 배수는 되어 있어도 붕어 한 열 마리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 봅니다. 포인트 진짜 엄청 멋집니다. 그리고 한자리수로 이곳에 우리 조사님들 한 분도 지금 안 계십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리 쪽이 보이는데 저는 다리 쪽 우안 쪽에 앉아 있고 옆집 아저씨는 지금 좌안 쪽으로 도착하셔가지고 이제 대편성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여행도 둥지레저 어교에 이렇게 간단하니 수라대 여덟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정면 쪽에 사이대 두 대가 부들 앞쪽에 지금 찌가 세워져 있고, 또 사공대 같은 경우는 우안 쪽, 우안 쪽 옆에 찌를 저렇게 바짝 세워놨습니다. 정면에 사호대 한 대 같은 경우는 좌안 쪽 옆에 지금 찌를 바짝 세워놨습니다. 맨 좌측 일 번대 같은 경우도 부들 옆쪽에 지금 찌를 세워놨습니다. 이렇게 멋진 부들과 갈대가 공존하는 이 한자리 수로에서 유랑자 낚시에 멋지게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이 녀석이 찌를 끄집고 들어갑니다. 이리 나오시게 나와. 이 녀석이 찌를 끄집고 들어갑니다. 이리 나오시게 나와. 이렇게 나와줘서 고맙대이. 이리 오시게. 이 녀석은 여덟 치입니다. 붕어 참 한 자릿수로 붕어 이쁘게 생겼습니다. 이 녀석은 찌를 끄집고 내려갑니다. 끄집고 내려가. 이렇게 붕어를 보시면은 상처 하나 없이 붕어는 진짜 이쁩니다. 이뻐. 이곳 한 자릿수로 도착해서 벌써 두 마리째입니다. 이렇게 배수가 돼 있어도 나올 녀석들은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여행은 일방낚시입니다. 일방낚시라서 저 부들 안쪽에 있는 붕어들을 좀 바깥쪽으로 데리고 나오기 위해서 일성사 새우 쪼래기를 좀 뿌려 놓고 낚시 여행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지. 아, 떨어졌습니다. 바람이 터져 가지고 문제입니다. 앞쪽 부들 옆쪽에 바짝바짝 찌를 세워야 되는데 바람 때문에 엄청 힘듭니다. 힘들어. 자, 맛있게 구루탄 달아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또 이거 도착했을 때는 물색이 좋았었는데 이렇게 바람이 계속적으로 불어대니까 앞쪽에서 한 일 미터, 이 미터 정도는 현재 바닥이 보이고 있습니다. 걱정스럽습니다. 이렇게 한겨울철에 이렇게 바람이 불면은 물색이 맑아진 것은 당연한데 물색 자체가 너무나 맑아집니다. 오늘은 일방낚시로 왔으니까 밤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낮낚시는 지금 물색 때문에 약간 힘듭니다. 힘들어. 한 자릿수로 중류권입니다. 이렇게 중류권에도 우리 조사님들 한 분이 안 계십니다.
저 부분이 지금 유랑자 포인트입니다. 자리입니다. 저렇게 포인트 멋진 곳에서 오늘 낚시 여행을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중류 쪽에 보시면은 갈대도 있고 부들도 있고 멋져 보입니다. 아마 큰 녀석들 분명히 서너 마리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상류 쪽도 보시면은 우리 조사님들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저 부분에가 지금 옆집 아저씨가 열심히 지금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상류 쪽 포인트도 엄청 멋져 보입니다. 이 녀석도 끄집고 들어갑니다요. 입질들이 어쭈. 이 녀석도 끄집고 들어갑니다요. 입질들이 어쭈. 앞에가 높이가 좀 있어서 뜰채로 마중을 갑시다. 날씨가 추워서 그러는가는 몰라도 입질이 그렇게 안 이쁩니다. 붕어는 수로 붕어치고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엄청 이쁜 붕어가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야야, 이리 와야지 들어가냐. 애끼 녀석. 세상 일곱치가 수면 위로 안 뜹니다. 안 떠. 입질입니다. 이렇게 차고가 엄청 좋은 여덟 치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제 여덟 치, 아홉 치를 지나서 월척급을 한번 유랑자가 품에 안아 보겠습니다. 그렇지, 더, 더, 좀만 더 힘내. 이 녀석 힘을 내라니까 힘을 냅니다. 조금은.
이 녀석이 여덟 치인데 조그만 힘을 내라 했는데 힘을 내줍니다. 계속 여덟 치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월척을 향해서 한번 가봅시다. 이제 조금 더. 그렇지. 나오면은 여덟 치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 녀석도 안 나오고. 끄집고 갑니다. 맨 우측 일 번 대 끄집고 갑니다. 붕어는 체고는 엄청 좋습니다. 체고는 좋은데 씨알이 조금 아쉽죠. 큰 녀석이 나올 때가 다 했는데 큰 녀석은 아직까지는 안 비치고 있습니다. 이 녀석도 여덟 치나 되겠습니다. 좀만 더 힘내. 그렇지. 아, 날아옵니다. 날아와. 일곱 치 녀석이 날아옵니다. 정면 사공대 입질입니다. 이 녀석아, 월척도 안 된 녀석이 왜 이렇게 힘을 쓰냐. 이렇게 월척도 안 된 녀석들이 힘은 엄청나게 씁니다. 좋았어. 정면 사공대 입질입니다. 더 해남 한자리수로 월척급을 보러 왔는데 이 녀석은 일곱 치입니다. <laughs> 그래, 나와줘서 고맙다. 얘는 우측 일 번대 입질입니다.
오늘 또 유랑자는 즐거운 낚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수 손맛은 엄청나게 보고 있는데 씨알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씨알만 조금만 더 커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주종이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입니다. 이 녀석도 일곱 치입니다. 입질입니다. 더, 더, 아, 자식, 더. 으짜. 월척이 나오라니까 이 녀석이 나옵니다. 도대체 이곳 한 자릿수로 큰 녀석들은 전부 다 어디로 빠져가지고 이런 녀석들만 나오는지 답답합니다, 유랑자. <laughs> 그래도 유랑자는 이렇게 손맛 보고 비린내 맡고 하니까 또한 마리수도 나오고 하니까 기분은 좋은데, 우리 구독자님들 또한 시청자님들이 만족이 안 되실 겁니다. 최소한 월척급 이상 허리급이 나와야지 만족이 되실 건데 큰 녀석들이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만족합니다. <laughs> 사, 오 대 입질입니다. 유랑자 월척을 포기하겠습니다. 이 녀석도 여덟 치입니다. 붕어들이 큰 녀석들은 전체적으로 빠진 것 같습니다. 붕어들이 나오면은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입니다. 심지어 여섯 치까지도 나왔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완전 망했습니다. 이번 여행. 살얼음이 지금 얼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자정이 살짝 넘었는데 이렇게 살얼음이 껴가지고 더 이상 낚시여행이 진행이 불가합니다. 낚싯대도 다 얼었습니다. 낚싯대도 얼어가지고 개는 것도 문제입니다. 문제. 지금 해남 한자리수로 여행을 여기서 마감을 짓겠습니다. 살얼음 깨가지고 도저히 더 이상 진행을 못합니다. 오늘 여행 한자리수로에서 마리수 손맛은 원 없이 봤습니다. 주종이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입니다.
이번 여행 여기서 마감 짓습니다. 감사합니다. 붕어 손맛은 이렇게 엄청나게 봤습니다. 마릿수 손맛을 봤는데 이 중에 얼측이 없습니다. 붕어들 탱글탱글하니 힘도 좋고 역시나 한자리수로 붕어들입니다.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 자, 이 녀석들은 살던 곳으로 바로 기가 좋습니다.